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11월 넷째 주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주 추수감사주일에 강단 장식과 예배 연주와 식당 봉사를 비롯하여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식사 후 열린 예배가 있습니다. 모두 사모함으로 참석하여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캄보디아를 섬기시는 안병근 선교사님께서 선교지 소식과 더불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에 세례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연말에 불우한 이웃을 돌아보며 함께 나누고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2023년도 교회 여러 사역을 위해 남선교회와 여전도회를 조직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일에 회장단 구성을 위해 모이겠습니다. 온 세계적으로 마지막 시대를 알리는 많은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때 성도들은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되 모이기를 힘써 공예배를 소중히 지키고 가정의 경건을 견고히 세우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라며 이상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